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아, 오늘은 모처럼 만에 미국 국채 시장, 아, 미국 국채 금리 어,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 제가 이제 한동안 <laughs> 어, 제가 십이월, 제가 기억하기를 십이월 달과 어, 일월 중순경에 제가 계속 이제 미국 국채 금리가 사 퍼센트 후반대 들어가면서 제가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야 된다는 멘트를 좀 드려, 계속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도널드 트럼프 정책이 분명 일정 부분 인플레이션 유발성 정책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그런 우려감이 상당 부분 선반영돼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정작 트럼프 취임하고 추가적으로 그 레벨에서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더 급등하실 할 거라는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게 제 멘트였죠. 메시지였습니다. 실제로 어, 이게 우리가 좀 여러분이 미국 십 년 국채금리를 한번 본다고 하면은 우리가 십이월 달 십이 그리고 일월 초에 사 점 팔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온 상황이죠. 그러면, 어, 왜 우리가 이제 뭐 유튜브에나 또는 일부의 의견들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트럼프 시작하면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 그렇게 가지 않고 뭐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방향대로 그리고 현재 레벨에서 크게 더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최근에 약간 또 오히려 금리 좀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음, 움직이고 있는 어떤 이유, 원인, 전망 뭐 이런 거에서 좀 간단하게 한번 오늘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미국 국채금리 변동폭을 최근 일 년 차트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기 전에 미국 십 년 국채금리가 어떻게 변화되어 있는지를 한번 직접 이렇게 좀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지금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작년, 어, 구월 중순경에 연준이 오십 비피 금리 인하를 하면서 그때부터 해서 그때 삼 점 육 전후 근처였거든요. 이게 일 차적으로, 어, 트럼프가 당선되는 시점, 그러니까 십일월 십일경이죠. 십일월 칠일경까지 해서 사 점 사까지 올랐죠. 그래서 거의 얼마입니까? 어, 거의 팔십 비피가, 어, 트럼프, 어, 전 당선되기 전에 트럼프 트레이드로 거의 팔십 비피가 선제적으로 올랐다는 걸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잖아요. 당선이 되고 이제 정식 취임할 때까지의 시간이 있죠. 정식 취임이 언제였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트럼프의 정식 취임은 일월 이십일 정도 경이죠. 제가 그래서 여기 색깔을 좀 진한 걸로 구분해 놨습니다. 여기 가장 진한 게 실제 트럼프 취임 이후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도표를 그려놨는데 흥미로우시죠? 보시면은 트럼프가 당선될 거란 가능성이 높아질 때 금리가 한 팔십 비피 올랐고, 그리고 그 트럼프가 당선이 확정이 되고 그리고 한 두 달 경과됐죠. 그리고 이제 실제 정식 취임하기 전까지 한번 내렸다가 크게 뭐 올랐다가 사 점 팔까지 갔다가 한 이후에 사 점 육 선까지 된 상황에서 이제, 이제 트럼프가 정식으로 킥오프가 했어요. 취임한 이후에. 근데 취임한 이후에 현재 미국 국채 금리는 사 점 사로 오히려 한 이십 비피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주 흥미로운 <laughs> 지점인데, 어, 지금 오늘 이월 육일 날 미국 국채 금리가 현재 사 점 사입니다. 이 레벨은 아주 우연찮게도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한 날, 선거에 이긴 날의 금리 레벨만큼 딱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한 두 달 동안 십이월 달, 뭐 십일월, 십일월 달부터죠. 십일월, 십이, 그러니까 제가 이 구간 동안에 계속 얘기를 나눴죠. 제, 제, 저도 기억나는데 십일월, 십이월, 뭐 일월 초까지 계속 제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금리가 사 점 사, 사 점 오부터 해서 제가 사 점 팔 될 때까지 계속, 어, 이미 시장에서 트럼프의 어떤 정책의 우려감 때문에 상당 부분 금리 올라오고 이게 선반영이 된 거고, 따라서 설령 트럼프가 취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레벨에서 추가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추세적으로 올라가기는 어려울, 어려울 거라고 보기 때문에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게 제 메시지였는데, 현재까지는 제가 드린 말씀과 좀 상당 부분 부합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추후에 다시 인플레이션이 좀 더, 좀, 저는 좀 노, 단기적으로 좀 높게 나올 거라 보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추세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넘어가기는 어려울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어, 그렇게 보는데, 그러면 최근에 어, 특히나 오늘 이제, 어, 그 스캇 버센트가 처음으로 이제, 어, 재무부 장관 된 이후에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가 상당 부분 요번 금리, 시장 금리 그 하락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오늘 그 얘기 좀 해보죠. 자, 오늘 이제 제가 블룸버그 기사를 가져왔어요. 블룸버그 기사를 가져왔는데 그냥 뭐 영어 강독 시간은 아니니까 간단하게 보면은 제가 색칠해 놨습니다. 자, 스캇 버센트가 폭스뉴스랑 오늘 인터뷰를 했어요. 어, 취임 이후에 첫 번째 인터뷰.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는 정책금리, 연준금리 인하를 원하는 게 아니라 십 년 시장금리, 십 년 국채금리가 내려가기를 원한다라고 했어요. 정확하게 멘트는 버센트 나와 트럼프는 연준금리, 우리가 한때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꾸 어, 트럼프가 연준 보고 야 금리 내려 금리 내려라고 했는데, 참고로 연준은 독립기관이잖아요. 트럼프가 내리라고 한다고 해서 내려가진 않잖아요. 그죠? 아무튼 간에 근데 스캇 버센트가 재무부 장관이 오히려 연준은 Fed 금리가 아니라 우리가 금리가 내려가길 원하는 거는 십 년 국채금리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은 이게 더 맞는 얘기죠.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어, 트럼프와 재무부 장관이 왜 금리를 그 연준보 금리를 내리라고 내렸, 내리라고 요구를 요청을 했냐면은 연준이 정책 금리이기 때문에 연준 금리를 내려야 시장 금리가 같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었겠죠. 즉 목표가 연준 금리가 목표가 아니라 어, 미국인들의 직접 영향을 미치는 시장 금리가 내려가기를 원한 거죠. 왜냐하면은 이런 거 보세요. 심, 그러니까 보통 연준 금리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보통 우리가 머니 마켓이라고 합니다. 머니 마켓이라서 아주 단기 금리를 좌우하는 게 연준 금리고, 실제로 미국의 모기지 금리라든지 여러 가지 크레딧 금리라든지 신용카드 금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예를 들면 미국의 삼십 년 모기지 금리 있잖아요. 이 금리의 벤치마크가 뭐냐면, 기준금리가 뭐냐면 십 년 국채예요. 즉 이렇게 십 년 국, 결국은 종국에 원하는 거는 어, 트럼프 행정부 원하는 거는 시장 금리가 내려가기를 원하는 거고, 시장 금리가 내려가면은 전체적으로 어떤 어, 신용을 쓰고 있는 사람들의 이게 숨통이 열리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밑에 여기 얘기해놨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아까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좋은 얘기 났어요. 스캇 베센트와 트럼프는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십 년 국채를 달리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있어요. borrowing cost라고. 조달금리, 대출금리. 그죠? 우리가 왜 금리가 왜 이렇게 지금 트럼프 이기 행정부, 스캇 베센트 재무부 장관 자꾸 십 년 국채를 얘기하냐면은, 우리는 자꾸 투자를 하니까 투자의 개념으로만 금리를 이해를 하시는데, 사실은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거 대출 금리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국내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은 물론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아주 단기 금리를 얘기하지만 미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 년 모기지 금리인데 그 모기지 금리가 십 년 국채 금리거든요. 그럼 십 년 국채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전체 모기지 금리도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대출 금리, 그러니까 전체 서민들의 경제 생활을 어, 좀 편안하게 만들어 주려고 하면 금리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출 금리가 내려야 되는데 그 대출 금리라는 게 결국은 십 년 국채 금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사실 심플합니다. 보면은 결국 트럼프가 블루칼라, 중산층이나 약간 하위 계층 블루칼라들, 돈이 없는 사람들 얘기고, 그 사람들한테는 결국은 이런 인플레이션 영향을 죽여주는 거가 이들의 요구사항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아무튼 오늘 여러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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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슬라이드에서 블룸버그 기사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어, 요번에 연준 금리를 내리라, 연준 금리를 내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종국에는 미국의 십 년 국채 금리를 내리는 게 목표라고 스캇 베센트가 폭스뉴스하고 얘기했고, 이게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쳐서 사 점 사까지 내려왔습니다. 참고로 뭐 이런 거잖아요.
우리 미국 국채 투자자 입장에서 뭐예요? 미국 경제가 나빠지든 안 나빠지든 간에 우리는 금리가 내려오면 thank you잖아요. 그죠? 아무튼 그런 상황에 가고 있다는 얘기고요. 자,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일단은 이제 스캇 버센트의 폭스뉴스 기사에 대해서 어떤 행간의 뜻을 정확하게 읽어내려고 하면은 지금 스캇 버센트가 어떤 재정정책에 총괄을 하고 있는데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정책 목표, 목표가 무엇인지를 좀 알면은 좀 더 쉬워요. 정책 목표 어렵지 않아요. 뭐 영어로 적혀 있는데 어렵지 않아요. 어, 스캇 버센트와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미국 경제를 여기 스트롱, 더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게 목표고, 그리고 미국 사람들한테 더 많은 일자리를 주는 게 목표입니다. 경제를 띄우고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게 목표고, 또 하나의 목표가 뭐냐면은 물가를 잡는 것. 물가를 잡는 거예요. 물가를 하락시키는 거예요. 제가 제 동영상에서 요번에 트럼프 행정부 관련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지지자들이 트럼프 행정부에 원하는, 그러니까 뭘 가장 원하세요 했을 때 압도적으로 인플레이션 얘기합니다. 인플레이션 잡아줘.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잡는다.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들면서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 재정 적자도 지금 지디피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 부채가 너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공화당은 일반적으로 재정을 좀 더 밸런스 있게 유지하고자 하는 주의자고, 어쨌건 간에 어, 물가도 잡고 지디피 대비 부채도 좀 크게 늘리지 않게 stabilize 하자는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하면은 지금 스캇 버센트와 트럼프의 어떤 정책의 목표는 크게 한 네 가지가 되겠죠. 그죠? 네 가지. 경제는 스트롱하게 가자. 일자리 많이 만들자. 그러면서도 물가는 크게 만들지 말자. 그리고 이 물가를 만, 그러니까 경제를 이렇게 스트롱하게 만드는데 우리가 나라가 대출받아서 경, 일자리를 만, 만들지 말자. 그죠? 아무튼 요렇게 큰 어떤 정책의 어젠다가 요렇다는 걸 여러분 알고 얘기해, 오늘 어제 기사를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되실 거고요. 좀 더 볼게요. 그래서 좀 더 보신 것처럼 어저께 이제 그 폭스뉴스와 이제 버센트 재무장관이 트럼프 정, 행정부 정책 방향을 얘기를 하면서 기존에 우리가 또 우리가 버센트 얘기할 때 버센트가 주장한 세 가지 삼삼삼이 있었잖아요. 뭐였죠? 첫 번째 삼. 지디피 대비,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가 현재 육 내지 칠인데 이천이십팔 년 트럼프 이 기 말까지 이거를 삼 퍼센트로 재정 적자를 줄인다. 첫 번째 삼. 두 번째, 실질 지디피 성장을 삼 퍼센트 이상 계속 유지한다. 두 번째 삼. 세 번째 삼. 미국의 원유, 미국 원유 생산 국가, 생산 나라잖아요.
원유의 일일 삼백만 배럴 이상 추가 증산을 하자. 삼백만 배럴 삼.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물가 때문입니다. 원유를 뻥뻥뻥 뽑아내서 에너지 가격을 낮추면은 에너지 가격이 전체 소비자 물가에 직간접적으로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뽑아서 물가를 잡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세 가지죠. 요 세 가지 정책을 갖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아까 재정 적자나 경제 성장이나 물가 이 모든 걸 위해서 이제 그런 거고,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가 아까 이런 방향을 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면은 기본적으로 아까 대출 금리의 기준인 십 년 국채 금리가 낮게 유지되어야 된다. 그리고 계속 우리가 보시면 처럼 우리가 트럼프가 계속 왜 이상하리만큼 뭐 저 양반이 왜 이렇게 연준 보고 금리를 내려라고 하는지도 아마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제 정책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저금리가 필요해요. 조금 이해 안 되시나요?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고 재정적자, 그러니까 재정, 재정적자를 크게 안 늘리면서도 국가 부채도 크게 안 늘리면서 인플레이션은 잡고 경제는 좋게 만들고 일자리는 많이 만들고 좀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그죠? 돈을 안 쓰고, 돈을 안 쓰고 일자리도 늘리고 돈을 안 쓰고 경제 성장한다는 게 쉬운 말하면 그런 얘기잖아요. 바이든 행정부는 돈을 많이 써서, 그죠? 국채 많이 발행하고 돈을 많이 써서 이렇게 하자는 건데, 스캇 베센트 얘기를 자세히 들어보면은 어? 돈을 별로 이렇게 국채도 안 발행하고 적자도 안 하면서 일자리도 많이 하고 경제를 만들겠다는 얘기잖아요. 국채금리가 이제 스캇 베센트의 인터뷰에서만 포인트를 잡는다면 크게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어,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십 년 국채금리가 낮게 유지되는 걸 원한다고 시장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저도 요즘 또 많은 질문들을 또 개인적으로 받아요. 어, 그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어, 그렇게 많은 엄청난 어젠다를 수행하려고 하면은 돈이 많이 필요할 거고, 그럼 돈이 많이 필요하면은 재정 적자를 많이 늘릴 것이고, 재정 적자를 많이 늘리면 국채 발행 물량이 많아지지 않겠냐는 우려감이 있었잖아요. 근데 좀 전에 말씀 뭐라 했죠? 삼삼삼. 지디피 대비 현재 재정 수지 적자가 육 대 칠인데 삼, 삼을 줄이겠, 삼으로 줄이겠다는 목표도 갖고 있고, 또 그 앞에 목표 뭐였죠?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도 늘리지 않겠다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그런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죠. 저거 하려고 하면 돈 많이 필요할 텐데, 국채 많이 발행할 건데 라는 의구심이 있잖아요. 근데 어제 어느 정도 불식시켜줬어요. 멘트가. 뭐냐면은 분기 국채 발행 계획을 재무부 베센트 장관이 취임한 이후에 처음으로 분기별, 분기, 분기별 국채 발행 계획을 발표했죠. 우리가 큐알에이라고 하잖아요. 그 재밌는 거 있어요. 발표하면서 여기서 at least the next several quarters. 적어도 향후 몇 분기 동안은 요런 방식으로 하겠다 했어요. Several quarters면 적어도 한 적어도 일, 이 년이니까 중기적인 관점이죠. 그죠? 그러면서 결론은 뭐냐면은 다행스러운 거는 옐런 정부에서 발행하는 국채 규모를 그대로 유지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걱정했던 건 뭐냐면 보다 확 늘릴 거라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동일한 금액으로 분기별 천이백오십억 달러를 유지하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한국 분들이 많이 아시는 장기 국채 있잖아요. 미국 장기 국채. 근데 우리가 또 걱정하는 게 장기 국채 발행 물량이 확 커지면 또 금리 확 올라가지 않을까 우려감이 있었는데 아니야 다를까 십 년, 아니야 다른 게 아니라 다행스러운 거는 십 년 이상 장기 국채 발행도 현재와 동일한 레벨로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어, 밖에 방금 첫 번째 그 베센트가 했던 얘기와 궤를 같이 하는 거죠. 장기, 그러니까 십 년 국채 금리를 높이는 걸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나, 낮추는 걸 원한다 했는데 만약 그렇게 얘기해 놓고 분기 국채 발행이 늘어버리면 금리 뜰 거잖아요. 그만큼 국채 발행 물량은 딱 잡아놓고 한, 잡아, 이렇게 똑같이 간다는 거는 앞에 얘기했던, 어, 앞에, 어, 십 년 국채 금리가 많이 올라가지, 그러니까 낮게 유지되기를 원한다는 거와 같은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꽤나 이제 좀 안도, 우리가 많은, 많은 분들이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아까 그런 걱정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재정적자 확 늘리고 국채 발행 확 늘리고 또 물가도 확 뜨게 되고 그러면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최근에 어, 트럼프 이제 본격 취임하고 나서 이제 한 보름 정도? 보름 정도 흘렀는데 이후에 이제 어떤 시장의 우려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현재 채권 시장에 어떻게 반영되고 있고 실제로 어, 미국 행정부가 좀 어떤 어, 정책 스탠스를 취하는지 최근에 확인했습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지금 우리가 기존에 많은 투자자들이 우려했던 굉장히 큰 폭의 재정 적자와 그리고 큰 폭의 국채 발행 물량 증가되지 않, 않을 거라고 얘기했고, 다 또, 또 하나 더 다행스러운 거는 적어도 미국의 재정에 총괄하는 어, 총괄 타워가 우리가 투자하고자 하는 미국 국채 금리가 많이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